그 다음에 이제 코랑 입술 할 텐데 이 사람은 눈에 비해서 코랑 입술에 그렇게 많이 그릴 건 없어요. 입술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입술이 굉장히 얇고 이렇게 탱글탱글한 볼륨이 있어서 반짝이가 보인다거나 요러진 않아요. 그래서 코랑 입에서 해줄 거는 명암을 확실하게 이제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콧대 왼쪽에 이렇게 생기는 명암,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빛이 오면서 코 그림자가 인중 쪽에 이렇게 왼쪽으로 치우쳐져서 생긴 이런 그림자가 있어요. 그리고 입술 부분은 윗입술이 꺾여 있으면서 빛을 덜 받아서 좀 어둡고 아랫입술은 좀 밝고, 그리고 아랫입술의 밑에 쪽에 있는 이런 두께감 부분 거기 표현하시면 거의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코 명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코를 보시면 콧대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명암 한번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볼록 튀어나온 듯한 이 명암은 이 코 옆면인 거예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꺾여있는 그 코 옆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부분은 잘 보이지는 않지만 제가 보면 반짝이 모양이 이렇게 나 있어요. 이렇게 나 있고, 이쪽도 사실 이쪽 코 모양이랑 똑같이 생겼겠죠. 그러면 코가 이렇게 생겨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쪽 옆면은 이런 식으로 옆면이 꺾여 있겠죠. 그래서 이 구조를 생각을 하고서 명암을 넣어 볼 거예요. 콧볼은 잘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 생각하시고 명암 들어가 볼게요. 일단은 요 모양 어둠을 좀 잡아줄 거고요. 코 중간 정도에 이렇게 움푹 들어가면서 콧방울 동그란 구 하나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코 밑에 쪽으로 해서 명암 한번 잡아주실 거고요. 이때 콧볼 제외하지 말고 콧볼도 같이 명암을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아까 표현해둔 이 빗금친 코 옆면도 같이 표현을 해줄게요. 요 눈을 피해서 이렇게 약간 마름모꼴 모양으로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코 옆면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 코에 어둠을 넣으셨지만 이게 너무 선처럼 보이지 않게 부드럽게 또 코 한 가운데, 콧대 가운데 쪽으로 그라데이션을 잘 주셔서 표현해주시고, 아래쪽은 연필을 동글동글 굴려가면서 구의 덩어리라고 생각하시고 명암을 넣어주실게요. 여기 아래쪽 콧볼도 같이 넣어줄 거예요. 코는 구 3개의 덩어리가 같이 결합이 되어 있는 그런 모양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쪽 콧볼도 제외하지 마시고 아래쪽에 명암 넣어주시고, 이쪽 왼쪽도 같이 아래쪽에 명암 넣어줄게요. 코 아래쪽에 명암을 넣으실 때도 왼쪽 위주로 여기 이쪽에다가 조금 진하게 명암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빛이 느껴지게 그리시는 거예요. 왼쪽이 빛을 덜 받아서 명암이 이렇게 그늘이 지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그림자들이 조금 더 진하게, 오른쪽은 조금 더 약하게. 아래쪽까지 이렇게 표현을 해주신 분들은 여기 코 옆면도 같이 표현하셔야겠죠? 코는 거의 대칭이니까 볼록볼록한 이런 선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살짝 연하게 그려놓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모양의 옆면이 있다고 생각을 해주신 다음에 빗금 처리로 톤을 좀 넣어볼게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콧대 이렇게 나눴다 그래서 너무 이 명암을 칠해놓은 이 모습이 딱 구분되지 않게 부드럽게 콧대랑 이어줘 볼게요. 피부는 계속해서 부드럽게 표현하시는 게 포인트예요. 저 피부 만져봤을 때 막 거칠거칠거리거나 모난 데가 단 한 군데도 없기 때문에 계속 부드럽게 이어주는 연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부드럽게 이어주시고, 만약에 나는 코에 이런 반짝이는 윤기 같은 게 표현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코 한번 딱 연하게 한번 칠해주시고, 한번 문질러서 조금 톤을 골고루 묻히신 다음에 요 다음에 이제 지우개로 지우시면서 표현을 하시는 거예요. 아까 그려놓은 이 반짝이 모양 그대로 해서 이 지웠을 때 하얗게 티가 나야 돼요. 티가 안 나면 톤이 별로 안 깔린 거예요. 충분히 연필 선이 안 가서 티가 안 나는 거기 때문에 지웠을 때 잘 보이게끔, 잘 안 보이실 텐데 중간에 요렇게 지워놨어요. 그렇게 엄청나게 티가 안 나도 돼요. 사진상에서 막 엄청 잘 보이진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코를 하실 때 좀 제일 어려워하는 게 요 코 밑에 부분에서 둥글둥글하게 올라오는 이 명암 자체가 갑자기 뚝 끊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중간 부분까지 충분히 명암이 부드럽게 올라올 수 있도록 톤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이렇게까지 다 됐다 하시는 분들은 그림자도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림자는 보시면 여기 콧볼 아래쪽부터 해서 이 인중, 파인 부분, 다시 나온 부분, 지금 요런 식으로 그림자가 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코 밑에 부분을 가장 진하게 그림자 표현을 하고 점점 이쪽으로 올수록 연하게 또 그라데이션을 주도록 할게요. 콧구멍 부분은 진하게 자비로 한번 콕 눌러주도록 할 거고요.
콧구멍만 살짝 강조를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코 아래쪽으로 그림자를 넣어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인중 때문에 그림자가 약간 굴곡지고 살짝 모양 그려놔 볼게요. 그리고 코 아래쪽으로는 그림자가 시작되는 부분이 가장 진해요. 그래서 콧볼 아래쪽으로 진하게 명암 주시고 인중 아래쪽으로 갈수록은 연하게. 지금 수염을 생각 안 하고 코 그림자를 먼저 그리는 거예요. 그림자의 이런 모양 경계도 너무 똑 떨어지지는 않게끔 부드럽게 경계를 흐려줍니다. 그리고 인중 보시면 여기 이렇게 나중에 홈 패인 부분을 처리를 하실 건데, 그래서 코 시작되는 요 한가운데 부분에 홈 있는 부분 있죠? 여기는 조금 더 진하게 이렇게 표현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나중에 오겠죠? 네, 이 사람의 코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그림자를 통해서 이 사람의 코가 얼마나 입체적으로 높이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코가 낮은 사람은 빛이 이렇게 온다 해서 이렇게 코 그림자가 길거나 진하게 그 정도로까지 이제 드려지진 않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통해서도 정면을 보면서도 측면에서 코가 어느 정도 높은지를 가늠할 수 있게끔 표현해주는 명암이에요. 그래서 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입술이랑 인중 같이 갈 거예요. 팔자주름도 같이 갑시다.
팔자주름도 스케치를 살짝 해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주름 아까 저희 여기 미간주름 하셨을 때랑 마찬가지예요. 주름 모양을 일단 패인 부분을 잡아주고 위쪽으로 부드럽게 면적을 조금 더 넓히셔도 돼요. 너무 좁게 하면 그냥 선이 찍 그어 있는 걸 보이기 때문에 여기를 주름을 잡아주고 위쪽으로 충분히 넓게 부드럽게 퍼뜨려 줄 겁니다. 오른쪽보다는 당연히 왼쪽이 조금 더 어둡고 더 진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이쪽, 왼쪽도 같이 진하게 들어가 볼게요. 똑같이 주름 모양 잡아주고 위쪽으로 부드럽게 퍼뜨려줍니다. 입술이랑 인중도 같이 가볼게요. 인중 이제 저번 시간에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저저번이죠? 인중이 있으면 입술 꺾인 부분 이 측면으로 보면 요렇게 생겼겠죠? 코랑 입이. 그러면 인중 요 가운데 요 부분이 이제 여기인 거예요. 빛이 오면 빛이 오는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이쪽이 홈이 패여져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윗입술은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윗입술이 꺾여 있어서 아랫입술보다 어둡게 빛을 덜 받기 때문에 어둡고, 아랫입술은 빛을 받아서 밝고, 그리고 아랫입술에 두께감 있으면서 아랫입술 밑에 쪽에 이렇게 그림자가 지는 거 이제 표현하실 거예요. 그래서 인중 부분 먼저 위쪽에 있는 그림자랑 연결을 해서 윗입술 윗부분까지 이렇게 해서 폼을 하나 파줄게요. 여기도 너무 경계가 선명하지 않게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폼을 파신 분들은 윗입술, 아랫입술 색을 넣어줄 겁니다. 윗입술이랑 이 윗입술에 톤 넣으실 때 생각보다 조금 더 넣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얼굴에서 눈, 코 여기 있는 검정 색상 빼고 입술이 붉은 톤이라서 이 피부톤보다는 더 강하게 진하게 넣어줘야 되거든요. 좀 더 진하게 넣어주세요. 윗입술 톤 넣으실 때는 주의하실 점은 이 입술에 테두리 선이 안 보이도록 칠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입술에 그런 구 3개가 들어있는 그런 명암 같은 게 잘 보이는 입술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보이시는 대로 납작하게 좀 어두운 톤으로 입술 이렇게 칠해주시고 윗입술과 피부톤의 경계는 잘 딱 떨어지지 않게 부슬부슬하게 이렇게 넣어주시고 입술 한가운데 있는 이 경계선은 진하게, 저희 동공 찍었을 때의 진하기와 같이 진하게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입술을 그리실 때도 왼쪽 입술이 조금 더 사진에서도 진하죠? 오른쪽이 빛을 받고 왼쪽이 빛을 덜 받기 때문에 윗입술 자체에서도 반을 이렇게 나눈다고 치면 이쪽 부분이 조금 더 진해요. 그런 것도 한번 차이나게 톤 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랫입술 칠해볼게요. 반짝이거나 이런 느낌이 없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윗입술보다만 조금 밝게 칠을 해줄 거고요.
아랫입술 칠해주시고 아까 말씀드린 아랫입술의 밑에 쪽에 두개감 있는 부분도 같이 들어갈게요. 생각보다 이 부분이 굉장히 넓어요. 거의 이 어둠 들어가는 톤 정도는 윗입술 정도의 톤이랑 맞먹는 정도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진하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